중고등맘들이 초등 때 아이 영어에 대해서 가장 크게 후회하는 것이 있습니다. 아이가 딱 중등이 되면서 바로 실감을 하는 건데요. 생각보다 아이 영어가 되게 엉성하다는 걸 체감하면서 좌절하시는 걸 많이 봐왔습니다. 학원도 보냈는데 책도 읽혔는데 사교육비도 참 많이 쓴 것 같은데 엄마도 나름 신경 썼는데 아이 실력은 기대에 못 미치는 것 같아서 돈도 아깝고 배신감도 든다는 하소연을 참 많이 듣습니다. 오늘 이에 대한 근본 원인과 실질적인 해결책, 그리고 관련해서 추천드릴 만한 초등영어 프로그램 및 이벤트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분명 아이는 초등 때 영어 공부를 꾸준히 했는데도 왜 이런 상황이 발생하는 걸까요? 이런 사태의 원인은 바로 관리의 부재입니다. 수업은 받았지만 진도는 나갔지만 아이가 받아들이고 있는 실제 머릿속 진도는 아무도 파악하지 못한 것입니다. 제대로 된 학습 관리가 없었던 것이죠. 이런 초등아이들 오히려 대치동 가면 정말 많습니다. 중등 문법까지 끝냈네, 수능 지문 보고 있네, 토플 준비 중이네 말은 하지만 정작 뚜껑을 열어보면 이게 아이의 실력 진도가 아니라 그저 다니는 학원의 진도일 뿐인 경우가 참 많습니다. 스스로는 공부를 잘하고 있다고 믿지만 실상은 실력이 늘지 못하고 그저 바쁘기만 한 상태. 초등영어가 이런 사례가 가장 많습니다. 이 습관이 계속되면 나중에 고등학생이 되어서도 자습할 시간 없이 수업만 많이 듣고 공부했다고 착각하는 경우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나중에 후회하시는 중고등 학부모님들이 정말 많은 것이죠. 그러면 어떻게 관리해야 아이의 영어에 빈틈이 생기지 않을까요? 아이의 영어 학습 관리 세 가지 측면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노출과 학습을 구분하라. 미취학 또는 저학년 때 노출 중심일 때의 습관을 학습의 시기에도 그대로 하고 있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노출 중심일 때는 오히려 일일이 따져 확인하는 건 아이의 영어에 방해가 될 수 있지만 학습의 시기로 넘어와서는 적어도 아이가 지금 읽고 있는 텍스트 수준이 적절한지 또 아이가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지를 확인하지 않으면 문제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출에서 학습으로 전환해가는 시기, 즉 초3 정도부터는 세심하게 들여다봐 주셔야 탈이 없습니다. 두 번째, 아이의 영어 상태부터 냉철하게 받아들여라. 부모가 생각하는 아이의 영어 실력과 실제 실력 사이에는 간극이 큰 경우가 참 많습니다. 부모의 기대가 투영된 결과겠지만 아이의 현 상황을 잘못 판단하게 되면 아이 수준에 전혀 맞지 않은 수업과 교재로 공부하게 되는 아주 나쁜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따라서 아이 중심이 아닌 빠른 커리 중심, 학원 중심의 영어 교육이 또 다른 빈틈을 만들기 전에 냉철하고 객관적인 파악부터 하셔야 합니다. 아이를 가르치고 있는 선생님만 아는 아이의 영어 공부 특성이 있으니 가능하다면 상담을 통해서 아이의 영어 학습 습관과 태도를 파악해 주세요. 진도만 묻는 것보다 훨씬 의미 있는 상담이 됩니다. 아이 영어에 대한 냉철한 판단이 아이 수준에 딱 맞는 교재 및 수업 찾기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신뢰할 수 있는 레벨 테스트를 주기적으로 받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영어학습 관리 3계명을 기억하라. 영어학습은 알림과 어휘 그리고 학습 이력으로 관리될 수 있습니다. 알림은 엄마 입장에서 특히 중요한데요. 영어 공부의 과정을 교육기관으로부터 지속적으로 알림 받는 것이 핵심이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과제를 했다 안 했다 정도의 알림이 아니라 아이의 습관과 태도까지 확인할 수 있어야 지속적이고 안정적인 학습이 가능해집니다. 학습의 완성도를 가장 간단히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어휘 체크입니다. 예를 들어 지난주에 읽었던 reading 텍스트를 제대로 소화했는지 파악할 때 전체 내용을 확인할 수 없다면 거기에 나온 중요 어휘를 기억하고 있는지 보면 되는 거죠. 아이의 입장에서도 빠른 복습을 원할 때는 어휘 중심으로 쭉 훑어보는 게 큰 도움이 됩니다. 학습 이력을 관리해야 합니다. 하루, 한 주, 한 달이 아니라 최소 수개월 이상의 학습 이력을 관리하게 되면 아이의 영어 학습 장단점이 아주 금방 파악됩니다. 틀리는 문제 또 틀리는 것부터 빈번히 실수하는 포인트까지 알게 되죠. 그러면 해결책도 쉽게 도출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영어 사교육 선택을 고민하실 때 가장 중요하게 챙겨보셔야 하는 부분이 학습 이력 관리입니다. 결국 중고등 때도 영어 잘하는 아이들의 초등 영어는 이 세 가지를 실천하는 것에 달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학습 관리에 강점을 가진 초등 영어 프로그램을 하나 소개해드리는 시간과 이벤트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초등 화상 영어 프로그램 YBM 레몬인데요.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이 바로 3명의 선생님이 학생 1명을 수업 및 관리한다는 점입니다. 원어민 선생님이 speaking 수업을 전담하고 한국인 선생님이 reading, phonics, 문법 수업을 담당하는데 특이한 점이 speaking 수업에 한국인 선생님이 참관을 해서 아이의 학습을 모니터링 한다는 점입니다.
What is our today's topic?
Food.
Food. Very good. Okay, Amy, tell me, what is your favorite food?
My favorite food is cake.
Oh, my favorite food is cake. Oh, that's nice.
또한 학습 매니저 선생님이 따로 계셔서 전반적인 학습 상황을 관리한다고 해요. 보통 온라인 화상 수업의 가장 큰 맹점이 관리가 잘 안 된다는 점인데 이 부분을 강화한 점은 정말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수업 하루 전, 수업 진행 중 등 수업으로 인해 발생되는 이슈들을 학부모님께 실시간으로 보고하고 수업 영상도 녹화가 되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수업 결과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학습 리포트도 제공해 주고요.
예비초등부터 초6까지 reading, speaking, phonics, 문법 학습을 할 수 있고 교재는 63년간 외국어 교육 한 우물을 판 믿을만한 YBM의 스테디셀러 도서 시리즈를 활용하기 때문에 교재 난이도나 주제가 들쭉날쭉하지 않아서 안정적인 학습이 가능한 점도 장점으로 생각됩니다. 수준별 맞춤형 AI로 학생 실력별 영어 학습이 가능하고 레벨 테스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본 수업 외 부가학습도 제공해 준다고 합니다. 특히 미국 초등학교 대상의 도서 1000권을 읽을 수 있는 리딩 팜도 같이 이용할 수 있는데요. 레벨 테스트를 통해 자신의 실력에 맞는 도서를 선택해서 독서를 할 수 있고 독서 이력 관리 시스템을 통해서 관리가 된다고 합니다.
Here are the boys and girls.
이 리딩 팜을 잘 활용하면 아이 영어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전국 초등학교에서 가장 많이 채택하는 영어 교과서를 만들고 초등학교 AI 디지털 교과서도 협업 중인 YBM답게 초등학생들의 영어 학습에 대한 높은 이해가 밀착 관리에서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아이 영어 실력에 따라 영어 학습의 접근이 달라야 하지만 결국 영어 눈높이에 맞는 세세한 관리가 초등 영어의 성패를 결정짓는 공통 요소입니다. 소위 프리미엄 어학원이라는 대형 어학원에서도 많은 학생들이 목적을 이루지 못하는 이유가 내 아이에게 맞는 관리가 아쉬워서죠. 일반 화상 영어보다 좀 더 체계적인 커리와 수업 관리 시스템을 가진 YBM 레몬을 잘만 활용하면 오프라인 학원 못지않은 그 이상의 효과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학습 관리가 아쉬운 아이라면 더욱 그렇겠죠.
학교나 학원에서 모르는 문제가 나오면 아는 척하고 넘길 때가 있어요. 근데 레몬 수업은 눈치 볼 필요 없이 질문할 수 있어서 편하고 너무 좋아요.
레몬 수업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면 외국인 선생님과 한국인 선생님이 동시에 수업을 하고 두 분 다 영어로 speaking을 해주셔가지고 아이가 speaking 실력이라든지 listening 실력이 늘 수 있어서 가장 좋았고요.
신청만 하면 누구나 YBM 레몬 수업을 무료로 체험해 보실 수 있고요. 교집합만의 이벤트도 준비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아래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그리고 이 시기에 정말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강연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무려 90%가 잘못하고 있는 초등 영어 공부는 이것.
급변하는 교육제도에 완벽 대비하는 초등영어 학습 전략이라는 주제로 1월 12일 금요일 오전 11시에 YBM레몬 유튜브 채널에서 온라인 강연이 진행됩니다. 제가 강연하고요. 초등맘이라면 꼭 알아야 하는 세 가지 교육제도 변화 간단 분석, 2022 개정교육과정 고교학점제 2028 대입 개편안 요약 분석, 또 엄청난 변화에 대비한 초등영어 학습 전략, 그리고 겨울방학 영어 공부 꿀팁 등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참석자 혜택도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강연 링크 및 안내도 아래 더보기와 고정 댓글을 참고하세요. 감사합니다.